이번에는요, 얘를 볼게요. 얘의 값을 구하래. 오우. 좀 복잡하게 되어 있는데 뭔가 좀 정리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봐요. 여기가. 그러면 A는 이 차, B도 이 차, C도 이 차. 한 문자로 정리를 해야 되겠죠. 오케이? 인수분해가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해봐야지. 자, 그래서 A제곱인 거, A제곱인 거. 얼마? C 마이너스 B의 A제곱. 그 다음에 A가 들은 거, B제곱 마이너스 C제곱 A, 그 다음에 비씨를 묶으시면, 비씨를 묶으시면 어떻게 되는 거야? 비씨 묶으면 C, 마 B. 이렇게 되는 거네. 됐어요? 자, 그러면 뭐가 생각납니까? C마 B, 자, C마 B, C마 B. 여기도 C마 B로 바꾸자고요. C마 B, A제곱, 마이너스 끄집어내면 C제곱, 마이너스 B제곱. 이렇게 될 거 아니겠어? 이렇게. 그쵸? 그럼 얘는 C마 B, 아, 그냥 쓸게요. 자, 얘는 C마 B로 끄집어내시면 A제곱, 마이너스 C마 B가 나가면 C 풀 B. 이거 하나 남았겠죠? 얘는요? A마 B, A마 C, A제곱, 마이너스 에이씨, 마이너스 에이비, 플러스 비씨. 됐네요. 그럼 끝났죠? 자, C마 B는 모르고, A마 B 오래요. 그 다음에, 어, C마 B, 여기 있다, 이거 C마 B. 이거. 여기다가 마이너스 B 하면 C마 B가 되겠죠? 마이너스 B 하면 얼마야? 이. 이렇게 되겠네. 그쵸? 자, 그래서 C마 B가 이. 이것도 알 수 있네. 자, 그 다음에 A마 C가 없어. A, B, B, C 관련된 거잖아. 그치? A마 C를 찾아야 되는데. 자, 그럼 선생님은요, 이 두 식을 더하면 이거 없어지겠죠? 그러면서 A마 C 나오겠다. 그치? 그래서 두 식을 더했어요. 이렇게. 자, 어, A마 C 두 식을 더한 거야. 그러면 A마 C 삼. 이렇게 되네. 어, 이거 정도 찾았네요. 그래서 여기다 집어넣으시면 되겠죠. 오케이? 자, 그래서 얘는 얼마입니까? 삼십. 오케이.